수가 있잖아요. 여기가 뼈고 여기가 뼈, 여기 맞아요? 자, 50대 50이고. 자, 여기서 미리 낮추지 마세요. 좀만 세우세요. 아니, 좀 상체 더, 다리 더 높이 세요. 예, 네, 됐어요. 그 정도에서 일단 얘는 놔둔 상태에서 몸만 먼저 오세요. 일직선상으로. 됐어요? 자, 이제 하체 낮추면서 몸축 자체를 다 낮추세요. 여기다 기대세요. 여기 이렇게 다가오기 위해서 다리도 낮춰야죠. 다리도 더 벌리세요. 벌리면서 뒤로 가지 마시고 요렇게 덮으시라고. 요렇게. 그러니까 뒤로 가버리면 다시 이렇게 돼버렸어요. 안 되고 이렇게 하라고. 됐어요? 자, 여기서 시작. 빠졌어요, 이미. 덮으세요. 상체만 덮으세요. 다리는 그대로 놔두시고 상체만 덮으세요. 다리는 그대로 놔두시고 상체만 덮으세요. 다리는 그대로 놔두고 상체만. 하나, 둘, 셋, 넷. 다리 이동, 다리 이동, 더 이동, 더 이동, 더 이동. 네, 됐어요. 다리 이제 그대 또 낮춰야지, 낮춰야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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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하나 덮으면서 몸이 덮으면서 둘, 덮으면서 셋, 덮으면서 하나. 이런 식으로 갈 거라고. 다시 해볼게요. 다시, 다시. 화이팅. 밀렸어. 자, 잡을 때 밀리면 안 돼. 잡은 건 그대로 유지요. 그리고 얘는 이렇게 놔두시고요. 몸 오세요 이제. 자, 이 상태에서 몸 여기까지 왔죠? 뛰어 덮으면 여기를 덮어요. 덮으면서 하체 낮추세요. 위는 빠졌잖아요. 여기가 있잖아요. 여기서 덮으면서 덮으면서 덮으세요. 이렇게 다시 덮으세요. 네, 됐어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다리 이동.
교정 어떻게 이동 이동 이동. 뼈쳤죠?
셋, 넷, 완전 촘촘히. 하나, 둘, 셋, 넷. 느낌?
좋아요. 다 들어와요. 괜찮아, 언니.
봐봐요.
근데 뼈 친 거 안 아팠어요.
봐봐요. 일로 와봐. 거기 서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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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 저기서 내 몸을 이동 보세요.
위치 잡았죠? 자, 다리 봐봐요. 이 상태죠, 지금은. 자, 여기서 몸의 수평부터 먼저 이쪽으로 이렇게 왔죠. 여기서 이게 아니라 이러면 밀리죠.
음, 음,
여기를 밀면서 밀린다고 얘도. 그러니까 안 되고. 자, 먼저 왔죠. 그쵸? 요 상태에서 몸 다 다리 봐봐야 돼. 다리 내려가면서 몸도 여기다. 얘가 다시 일로 가는 게 아니라 어디로 가? 여기를 덮으시라고요.
음, 네,
자, 덮으시라고요. 이렇게.
음, 네, 음,
됐어요? 이래야지 몸이 쉬는 거잖아. 그쵸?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지금 아직 무게 힘도 안 준 거.
음,
몸만 하나, 둘. 느낌은 셋, 넷.
잘 되잖아요.
하나, 둘, 셋, 넷.
음, 네, 음,
어? 이렇게 해야겠죠? 맞아, 안 그래? 맞죠?
네,
덮듯이. 자, 여기가 덮듯이 이렇게.
음, 네,
됐어요? 자, 덮듯이. 됐나요?
네, 음, 음.
이렇게 해야 돼요. 이거 아니야? 응. 다시 해봐.